어, 지금 구단에서 지금 연락을 받으신 것 같아요. 어떤 지금 전화 통화하신 것 같은데 어떤 내용으로 좀
그래서 지금 빅리그 call-up 됐다고 세 시 반 비행기 타야 된다고 지금 빨리 오라고 연락
어,
Here we go.
받았어요.
Thank you so much. Have a nice day.
어떻게 이렇게 하루 만에 갑자기 이런,
글쎄요, 모르겠어요. 일단 그래도 다행히 한 경기는 밟아보네요, 미국에서.
사실은 한 경기 밟기 위해서 가는 건 아니고 이제 앞으로 계속 남아있는 거는 황재균 선수 몫이잖아요. 좀 각오 한마디 좀 듣고 싶어요.
일단 call-up이 됐으니까 지금부터는 내 몫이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뭐 잘하든지 못하든지 지금 정말 기분 좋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샌프란시스코에서 뵐게요.
네.
아, 팬들에게도 한마디 해주세요.
일단 뭐 응원을 많이 해주시는 팬들에게 드디어 제가 올라가게 됐습니다. 뭐 올라가서 잘할지 못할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다시 원래 하는 대로 즐기는 야구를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